구운 고기는 생고기만 가급적이면, 날것은 가급적이면 먹지 마라. 그래서 회 엄청 좋아하던 회도 지금은 좀 자제하는 편이고요. 익은 고기는 소고기든 돼지고기, 닭고기 어떤 것든 과식은 안 하고 알맞게는 다 먹습니다. 들어가지를 않습니다. 그때는. 받질 않고 냄새 자체를 못 맡으니까. 항암 치료할 때는 제일 그게 모든 게 역겨워요. 특히 냄새는 더 역겹고. 그래서 그 무균실에서는 밥상이 딱 들어오면 외면할 정도예요. 밥그릇 자체가 보기 싫어요. 그 뚜껑 여는 거는 더 싫고. 그래서 뭐 거기서는 음료수나 뭐 식혜, 다른 음료들 이런 걸로 그냥 누룽지 국물 이런 걸로만 연명을 하고 보내게 되죠. 나와서도 한참 동안 음식을 못 먹습니다. 그러니까 아내가 요리해 놓은 거 나갔다 와서는 먹을 수가 있는데 그 요리하는 냄새를 못 맡아요. 지금도 가장 힘든 게 멸치 까는 냄새를 못 맡습니다.
어떤,
멸치를 까고 있으면 그 비린내가 지금도 자극적이어서, 예.
아,
그래서 외식을 많이 하죠. 음식은 음식으로만 생각하고 먹으면 괜찮다고. 과하지 않으면. 그래서 에피소드 하나 얘기 드릴까요? 수술 환자들한테 가장 회복이 좋은 고기가 무슨 고기예요? 개고기라 그러더라고요. 이게 집사람이 남편이 수술하고 왔으니까 빨리 회복하게 하려고 개고기를 먹이고 싶은 게 아주 마음이 가장 컸었는가 봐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한테 하루는 저 개고기 먹어도 되냐고 그러니까 개고기가 음식이에요, 뭐예요? 그러니까 음식입니다. 그러면 먹어도 된다고. 예, 다른 분들은 암 환자들은 개고기를 먹으면 안 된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나 봐요. 음식으로 먹으면 되는데 이거를 개소주를 내거나 고를 내서 이렇게 먹으면은 좀 안 좋다고 그래요. 그래서 고기로는 음식으로 드시는 거는 어떤 거를 먹어도 괜찮다고 그래서 지금 저도 또 원래 아프기 전에도 잘 먹는 편이어서요. 지금은 그래도 그렇게 잘 먹어서 지금 이렇게 회복이 조금 빨라지지 않나도 싶은 생각도 하고요. 그래서 일단은 잘 먹어야 됩니다. 잘 먹어야. 그리고 이따 또 제가 강조사항 4가지 강조사항 할 때 첫 번째가 암 환자는 먹어야 산다 예요. 예.
저는 늘 일상생활에 감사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늘 아침에 일어나서 눈 뜨는 것도 감사하고, 내가 숨 쉬는 것도 감사하고, 내가 일어나서 하늘을 바라볼 수 있음만으로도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줌이 아마 이 암 투병 과정 중에 가장 소중한 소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믿음 생활도 강조했지만 제가 매일매일 매일 미사에 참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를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지금까지의 삶보다는 앞으로의 남은 삶을 더 소중한 삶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매일매일 미사에 참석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또 제가 가장 지금 행복하고 즐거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월화수목 어르신들 유치원에 레크레이션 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연세 드신 어르신들이 가실 때 오빠라는 호칭에 내가 흥분하고요. 또 그분들이 내가 끝나고 돌아가는 시간에 뒤에 대놓고 언제 오냐고, 이제 가시면 또 언제 오냐고 이렇게 또 해줄 때 그게 아마 기다림이고 저를 기다려주는 행복이 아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거기 이렇게 월화수목 레크레이션 강사로 활동함이 가장 감사하고요. 또 주말 주일에는 제가 전주교구 신앙문화유산 해설사 봉사활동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담당하고 있는 것은 완주군 비봉면에 있는 천호성지라는 곳에 거기에 해설 봉사자로 주말 주일에는 이렇게 봉사활동합니다. 순례객이 많은 철에만, 동절기나 아주 하절기에는 아니고요. 그래서 봉사한다는 마음으로 또 즐거운 마음으로 순례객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또 저에게 가장 또 소중하고 행복한 시간이고요. 또 새벽 운동을 거르지 않고 할 수 있음에 또 감사합니다. 자전거 타고 스트레칭하고, 지금 동절기에는 실내 자전거 타고 실내에서 스트레칭하고, 또 그리고 하루에 월화수목은 가서 어르신들하고 율동도 하고 또 체조도 하고 박수도 치고 웃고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추고, 이름이 아마 나의 현재 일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하루하루 한 시간 한 시간 보내는 시간에 감사하게 내가 살 수 있음에 저는 암으로 인해서 더 행복해져가는 길로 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옛날에는 제가 한 성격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늘 농담으로 제가 서원욱입니다 이렇게를 많이 했어요. 예, 그래서 그렇게 했는데 지금은 좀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상대방이 하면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할 수 있고 조금 더 상대방을 배려할 수 있고, 아, 저분은 이렇게 할 수 있으니 좀 제가 포용할 수 있는 가슴이 대흉근이 넓어진 게 아니고 가슴이 속마음이 좀 넓어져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이대로만 꾸준히 건강해 준다면 건강을 지키는 것이 가장 1번이고요. 제가 살아보니까 돈도 명예도 그 어느 것도 아니더라고요. 첫 번째는 건강해야 그 다음에 돈도 따라오고 명예도 따라오고 행복도 따라서 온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계획은 지금처럼 꾸준히 노력해서 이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첫 번째 목표고요. 두 번째 목표도 건강, 세 번째 목표도 건강. 건강 지킴이로 살아가면 그 어떠한 앞으로 계획도 다 수립해 나갈 수 있고요. 지금 이러한 건강한 모습으로 앞으로도 어르신들과 제가 좀 더 나이를 먹어가더라도 어르신들과 함께 춤추고 노래하고 율동하며 함박웃음 웃는 그날을 계속 하루하루 내일 모레 다음 달 내년 그게 목표이고 계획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같은 내일의 삶을 살아가는 게 저의 목표이고 계획입니다. 제가 무슨 말을 환자분들한테, 환자 보호자분들한테 한다고 위안이 되고 도움이 되고 힘이 되겠습니까마는 그래도 저는 지금 2년여 이상 투병 생활을 하고 있고 암과 투병하고 있고 완치를 위해서 지금도 한 발 한 발 다가가고 있는 제가 여러분 앞에 용기 내서 하실 수 있는 것은 첫 번째는 포기하지 마세요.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포기하지 않으심이 가장 암을 극복하는 최선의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암은 이겨낼 수 있습니다. 지금 암 환자들이 수백만, 수천만이 있더라도 그분들 다 암으로 인해서 돌아가시지 않잖아요. 극복해서 현장 일선에서 떳떳하게 생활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암스쿨의 투병기, 극복기, 간병기를 보시면 이겨내시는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저도 그분들의 용기를 받아서 지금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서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포기하지 않고 암과 싸워서 이기는 그날, 완치라는 그 의사 선생님의 판정을 받았을 때 두 손 불끈 쥐고 이겨냈노라고, 내가 암을 이겨냈노라고 외치는 그날이 오시기를 우리 투병하시는 분과 보호자분들한테 전하고 싶습니다. 암 잘 치료하고 관리하면 적이 아니라 친구랍니다. 암이란 이렇게 하면 이겨낼 수 있답니다. 첫째, 암이란 먹지 못하면 죽는다. 둘째, 적당한 운동은 필수다. 셋째, 믿음 생활을 하시라. 넷째, 완치될 수 있는 긍정적인 사고와 신뢰하는 마음으로 여러분들 임하신다면 암 극복할 수 있습니다.